반드시 하얗게 됩니다. 피부과 원장이 추천하는 미백 시술, 피부과 원장이 추천하는 효과 좋은 레이저 시술. 피부과에서 절대 알려주고 싶지 않은 시크릿 제품. 집에서도 할 수 있어요. 저렴하게 따라할 수 있는 케어법. 피부과 원장이 알려주는 집에서 기미, 검버섯, 잡티 좋아지는 법. 예전에 이런 광고가 있었죠. 기미 주근깨엔 비타민C. 이게 틀린 말이 아닙니다. 비타민C는 멜라닌 색소 형성 촉진 효소인 티로시나아제의 활동을 방해해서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합니다. 그래서 저도 평소에 비타민C를 잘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는데요. 비타민C가 많이 함유된 딸기, 키위, 브로콜리 등과 같은 과일, 채소를 섭취하면 기미, 검버섯, 잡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 스트레스, 과로, 불면증이 기미를 비롯해서 잡티 등의 색소 질환을 악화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숙면과 휴식이 중요합니다. 트라넥사민산, L-시스테인, 글루타치온, 항산화 비타민 등과 같은 성분이 있는 약이나 피부 재생에 효과가 있고 기미나 주근깨를 예방해준다고 알려진 율무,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피를 맑게 해줘 피부에 좋은 목이버섯 등을 섭취하는 것 역시 피부에 도움이 됩니다. 그 밖에 미백 기능성 인증 문구가 있는 기능성 화장품을 장기간 꾸준히 사용하는 것도 색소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자외선이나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표피 쪽에 생긴 기미, 검버섯, 잡티 정도는 화장품만으로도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깊은 피부층인 진피에 생긴 색소 침착에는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유전적인 요인이 큰 주근깨나 선천적인 반점처럼 피부 깊숙이 생긴 색소 침착에는 화장품의 효과가 낮아서 레이저를 이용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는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물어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비타민C 챙겨 먹기 이외에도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쓰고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레이저 토닝을 하고 있습니다. 피부과 의사가 추천하는 시술, 피부과 원장이 추천하는 효과 좋은 레이저 시술. 레이저 토닝은 주변 조직 손상 없이 멜라닌 세포만을 파괴해서 기미, 잡티를 제거하고 이때 파괴된 멜라닌 입자는 조직 내의 탐식세포에 의해서 림프절로 운반되고 밖으로 배출이 됩니다. 피부 표면을 깎아내는 방식이 아니라 멜라닌 색소를 선택적으로 파괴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표피층과 주변 조직, 혈관 손상이 적어 진피층 병변까지 치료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술 시간이 약 5분 정도로 짧은 편이고 별도의 마취가 필요하지 않아서 간편합니다. 또 시술 후 세안이나 화장이 바로 가능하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거의 없습니다. 레이저 토닝은 일회성 시술로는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피부 상태에 따라 1, 2주 간격으로 최소한 10회 이상 시간을 가지고 꾸준히 치료를 해야 합니다. 시술 후 일주일 정도 사우나, 찜질방, 격한 운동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시술 후 하루 이틀 정도 열감이나 따끔거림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분은 눈가 주변 기미를 주소로 내원한 분이시고요. 2달 정도 토닝 치료를 꾸준히 받으신 분입니다. 간격은 2주 간격으로 토닝을 했고요. 2달 뒤 사진을 보시면 기미가 많이 흐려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치료가 2달밖에 된 상황이 아니어서 앞으로 토닝을 더 받으시면 훨씬 더 좋아지실 수 있는 분입니다. 이분도 눈가 주변 기미를 고민으로 병원에 내원하신 분이고 토닝 치료로 기미가 많이 좋아지신 분입니다. 다음 분은 남자분이신데요. 얼굴 전체에 심한 기미가 있어서 고민이 크셨던 분인데 토닝 치료로 많이 개선이 되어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셨던 분입니다. 검버섯은 주로 CO2 레이저를 사용하여 제거합니다. CO2 레이저는 치료를 원하는 병변 부위를 직접적으로 태우는 방식으로 에너지를 전달해서 원하는 깊이만큼 타겟해서 파괴할 수 있습니다. 출혈이 거의 없고 주변 피부 조직에 대한 손상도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CO2 레이저는 시술 전에 마취크림을 도포하고 진행하고 시술 후에 재생 테이프나 재생 연고로 마무리합니다. 크기나 뿌리 깊이에 따라서 추가 시술이 필요할 수 있고 동일한 부위의 재시술은 피부 조직이 완전히 재생된 후에 하는 것이 좋고요. 보통 한 달 정도 뒤부터 가능합니다. 한 번에 무리해서 제거하면 피부에 흉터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진행합니다. 시술 후 일주일 동안 재생 테이프를 붙여 떨어질 경우는 새로 교체하고요. 그 이후에는 재생크림을 이용해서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 딱지가 떨어진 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서 색소 침착을 예방해 주셔야 합니다. 이분은 평소 골프를 즐겨 치셔서 자외선에 많이 노출되시는 분이었는데요. 특히 왼쪽 얼굴에 검버섯이 많이 생겨서 병원에 찾아오셨는데 CO2 레이저를 이용해서 검버섯을 잘 제거를 하였고 깨끗해진 얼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잡티를 치료할 때 흔히 딱지를 앉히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강한 레이저를 표면 색소에 집중시켜서 색소를 구워서 딱지를 생기게 하고 1, 2주 경과하면 딱지가 떨어지면서 색소가 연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레이저 치료 후에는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써야 재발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잡티 레이저 시술은 통증 완화를 위해서 마취 연고를 먼저 바른 후 시술하게 됩니다. 표피 색소의 경우에는 1, 2회 치료로 제거가 가능하지만 깊은 진피 색소의 경우에는 3, 4주 간격으로 3에서 5회 정도 필요하기도 합니다. 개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 시술 횟수는 차이가 있습니다. 시술 후에는 재생 테이프를 일주일 정도 붙이고 있어야 합니다. 시술 후 붉은기, 화끈거림 등의 증상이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수일 내에 사라지고 레이저 시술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어서 수분크림은 수시로 발라주시고 충분히 물을 섭취해서 피부에 수분 공급을 해줍니다. 그리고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를 항상 발라줍니다. 색소 레이저 시술 비용은 병원마다 장비마다 크게 차이가 나지만 보통 1회 시술의 경우 5에서 10만 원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체험가 이벤트를 진행하는 병원들이 많아 보다 적은 부담으로 시술을 받을 수 있으니 잘 알아보시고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분은 눈 주변과 콧잔 등의 잡티를 주소로 내원한 환자분이시고요. XLV라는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잡티에 딱지를 안 쳤고 딱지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깨끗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기미, 검버섯, 잡티는 비슷하게 보여도 치료 방법이나 치료에 대한 반응, 부작용 등이 모두 다르게 나타납니다. 따라서 병변의 모양이나 색, 두께, 위치 등에 따라 각 질환에 맞는 시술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피부 상태에 따라 한 가지 레이저 시술이 아닌 여러 레이저를 병행하는 등 다양한 치료법이 이용되기 때문에 풍부한 경험을 가진 의료진에게 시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비싼 레이저 장비를 사용한다고 해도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습니다. 피부 속 색소를 제거하기 위해 무리한 자극을 주면 새로운 다른 색소가 다시 올라와 오히려 처음보다 색소가 더 진해지거나 넓게 퍼지기도 합니다. 피부과에서 치료를 받아 완전히 제거됐다 하더라도 기미는 또다시 진행되기 때문에 1년에 한두 번 피부과 진료를 받아서 꾸준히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를 열심히 바르는 것이 기미, 검버섯, 잡티 예방에 공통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피부과에서 절대 알려주고 싶지 않은 시크릿 제품.
여러분, 혹시 스티바A 크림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피부과에서 절대로 알려주고 싶지 않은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대체 무엇이길래, 도대체 어떤 효과가 있길래 피부과에서 절대로 알려주고 싶지 않은 제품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티바A 크림은 원래 여드름, 여드름 흉터 치료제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치료 과정에서 주름 개선, 기미 치료 효과가 발견되면서 햇빛 노화 치료제로 새롭게 개발이 되었는데요. 스티바A 크림은 피부 각질 탈락 주기를 앞당겨서 햇빛 노화로 인해 거칠어진 피부를 매끄럽게 해주고 칙칙한 피부를 밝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피부 재생 주기가 빨라짐으로 진피층에서는 새로운 혈관 생성으로 영양 공급, 노폐물 제거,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켜 얼굴 잔주름 개선 효과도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멜라닌 세포를 넓게 분산시켜서 기미, 주근깨 등 색소 질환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스티바A 크림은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피부 고민을 해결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만병통치약이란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좋은 크림, 누구나 문제없이 바를 수 있겠지만 아니랍니다. 아토피 피부를 가지고 있거나 피부가 민감하고 예민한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또 홍조나 기미가 있는 경우에는 더욱 악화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스티바 A 크림의 효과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올바른 사용 방법을 숙지하셔야 하는데요. 스티바 A 크림은 저농도인 0.01%, 0.025%, 0.05%, 0.1%까지 이렇게 네 가지 농도로 나뉩니다. 농도가 높을수록 효과가 좋지만 자극감이 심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는 분들은 함량이 적은 0.01% 또는 0.025%부터 바르는 걸 권장합니다. 스티바 A 크림은 저녁에 작은 쌀알 크기만큼 덜어낸 후 얼굴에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처음에는 수분크림이나 보습크림에 섞어서 사용하시고 2주 정도 후에는 피부가 조금 적응이 되므로 섞지 않고 스티바 A 크림을 쌀알 크기만큼 발라주시면 됩니다. 스티바 A 크림은 보통 저녁이나 자기 전에 사용하라고 말씀드리는데, 이는 스티바 A의 성분인 트레티노인은 빛에 의해 쉽게 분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스티바 A 크림을 발랐는데 피부가 따갑거나 각질이 발생하거나 붉음증이 나타난다면 사용을 중단하시고 피부가 괜찮아지면 다시 사용합니다. 다시 발랐을 때도 이러한 증상이 계속된다면 본인의 피부와 맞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무리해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스티바 A 크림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스티바 A 크림은 전문 의약품이기 때문에 의사의 처방을 받아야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본인의 피부에 맞아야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백옥 피부 만들기, 다양한 세안법 효과 있을까? 잡티 없는 깨끗한 피부뿐만 아니라 하얗고 뽀얀 피부 역시 많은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인데요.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은 백인을 동경해서 표백약품과 피부 박피술로 얼굴을 희게 바꿨다는 소문이 따라다녔죠. 이에 잭슨은 자신이 백반증 환자라고 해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백옥같이 하얀 얼굴을 여전히 선호하면서 미백과 관련된 상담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피부가 어두운 이유는 멜라닌 색소 때문인데 미백 화장품에 함유된 성분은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해줍니다. 일반적으로 미백 화장품이 피부를 하얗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미 만들어진 멜라닌을 분해해서 피부를 하얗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자외선 차단제가 멜라닌을 만드는 자외선을 차단한다면 미백 화장품은 자외선을 받은 후 피부 내에서 멜라닌이 만들어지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미백 화장품은 발라도 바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각질층이 탈락하는 피부 주기에 따라서 바른 후 약 한 달 뒤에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6개월 이상 꾸준히 사용해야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 자외선 자극을 받은 즉시 사용하는 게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자외선을 많이 쬐었다고 하면 당일 저녁부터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반드시 하얗게 됩니다. 피부과 원장이 추천하는 미백 시술. 피부과에서 받을 수 있는 미백 시술은 크게 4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타민 미백 관리로 전기이온 영동기기를 이용하여 세포 조직에 활성화된 비타민 C를 침투시켜서 멜라닌 색소의 형성을 억제하는 원리입니다. 맑고 투명한 피부로 만들어주고 콜라겐 형성이 촉진되어서 탄력 있고 잔주름 개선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특별한 부작용이 없어서 다른 레이저 치료나 박피와 병행하면 더 빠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1회당 3에서 5만 원 정도이고 1, 2주 정도 간격으로 5번에서 10번 정도 시술 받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앞서 얘기한 레이저 토닝이고요. 세 번째는 필링 시술입니다. 필링 시술은 죽은 각질을 제거하고 피부의 재생을 유도해서 멜라닌 색소가 파괴되는 것과 동시에 색소 침착이 개선됩니다. 또 피부톤이 균일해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박피 정도에 따른 개인차가 있으나 2에서 4주 간격으로 3회 이상 시술 받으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필링 시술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지만 보통 10,000원에서 5만 원 정도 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필링은 피부 장벽을 손상시켜서 자칫 예민한 피부가 될 수 있고 오히려 기미가 진해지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스킨 부스터입니다. 스킨 부스터 중 잘 알려진 리쥬란 힐러는 연어에서 추출한 생체 적합 물질인 폴리뉴클레오티드를 피부에 주입하는 시술로 노화되고 손상된 피부 내부의 자가 재생 효과를 충분히 높여줘서 자체적으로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마취크림을 바른 후에 전용 바늘을 이용해서 주사하고 시술 시간은 30분 이내입니다. 보통 2, 3주 간격으로 3회 이상 시술을 추천합니다. 오늘은 잡티부터 시작해서 미백까지 아기 피부, 백옥 피부가 되기 위한 모든 것을 얘기해 봤는데요. 평소 궁금했던 점들이 많이 해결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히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